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을 발라먹고 씹어버리는 주식 갱스터입니다. 빠방빵빵빵. 자, 오늘 시장 그냥 그랬죠. 좀 강했다가 오늘 그 헝다그룹에 뭐 이자를 못 낼 것 같다 해가지고 이렇게 쭉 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계속 박스권을 지금 계속 돌고 있습니다. 하여튼 좀 보수적으로 볼 시장이고요. 이제 제가 어제부터 제가 알려드렸던 평화산업 9월 23일 1시에 2240원 제가 알려드렸죠. 2240원 이때입니다. 이때 샀는데 바로 제가 어제 녹화할 때죠. 시간에 상을 보여줘가지고 와우, 바로 아침에 한 10%, 15%, 13% 이상 정도 수익 보여줬어요. 그래서 이거 수익 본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볼게요. 여기 다 나와 있죠? 근거죠. 근거. 매수 근거 자료. 어제 23일 2240원 평화산업 이렇게 매수 됐고요. 7%, 뭐 9%, 13%, 6%, 12%. 그쵸? 다양하죠? 13%, 19% 이렇게 계속 지금 보여드리고, 제가 버킷스튜디오 어제도 상한가 갔던 종목 오늘도 잘 가졌습니다. 보겠습니다. 이때 한 블로그에서는 한 8시, 아니 8시래. 9월 13일에 샀고, 우리 방에서는 어제 시초가에 사서 오늘까지 지금 계속 수익 이어지고 있죠. 대박이죠, 대박. 65% 수익 중인 분 축하드립니다. 대박입니다, 대박. 진짜 다 발라먹고 있어요. 다 발라먹고 있고, 카스 노랑포석 다 잘 가고 있고요. 제용 솔루텍 더 보시면 되고, 제용 솔루텍 한번 볼까요? 야, 제용 솔루텍 어때요? 살짝 또 줄여보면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지금 상한가 보여주고 지금 눌림 자리에 와가지고 제가 매수 지금 보여드렸고요. 아시겠죠? 잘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또 힌트까지 드려버렸네. 하여튼 그 다음에 아모센스 인성정보 나갔는데 제가 오늘을 좀 많이 보여드렸어요. 아모센스도 5% 정도 오늘 샀어요. 오늘 해가지고 5% 정도 수익 보신 분 있고요. 그쵸? 수익 받고요. 그 다음에 인성정보는 제가 투매로 좀 잡았죠. 인성정보 수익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시장이 솔직히 지금 좀 저처럼 뭐 단타쟁이들은 솔직히 재밌는 시장이에요. 밑에서도 뭐 밑에 뭐 하락하는 거 잡고 저는 뭐 낙주매매 다 하니까 다 잡고 수익 내는 시장이지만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어려운 시장일 수도 있어요. 2, 3% 먹기도 진짜 어려운 시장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평화산업도 오늘 보면은 이제 버킷스튜디오도 뭐 오징어 게임 그거 부각 때문에 이렇게 65% 이상 수익권이고 이런 테마가 붙어서 갔죠. 평화산업도 지금 수소 관련주로 이렇게 이런 다음 평화산업. 자, 이 종목은요. 이 테마주 공개 안 할라 했는데 수소차 관련주예요. 보시면은 지금 올해 흑자 전환을 하고 굉장히 저평가된 주예요. 보시면은 작년 2020년 작년이죠. 작년에 고가를 찍고 지금 내리고 있어요. 근데 오늘 이번 연도에 좀 큰 흑자 전환이 보여줬는데 지금은 바닥권을 형성하면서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거든요. 이렇게 박스권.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 지금 우리가 평화산업이 오늘 수익을 보여줬는데 평화산업, 뭐 평화홀딩스 여러 가지 수소 관련주가 있죠. 근데 그런 애들 지금 이 차트랑 비교해보면은 이제 많이 슈팅이 나왔죠. 근데 반면 이 종목은 아직 시작도 안 한 종목입니다. 시작도 안 한 종목. 그렇다면은 시작도 안 했다. 그러면 뭐예요? 30%, 뭐 60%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근데 아직은 좀 기회가 있습니다. 천천히 모아갈 좀 스윙으로 볼 종목이고요. 이런 종목을 천천히 모아가야 30% 수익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뭐 블로그나 저한테 이제 같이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여러 가지 단타로 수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걸로 큰 수익을 한번 먹어야겠죠? 그래서 이런 수익 보고 싶은 분들 밑에 번호 있죠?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찬스예요, 찬스. 찬스고. 마지막으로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수소차, 뭐 전기차 이제 이번 상반기 때는 많이 부각을 못 받았어요. 그렇죠. 딱 봐도 그러지 않나요? 상반기 때는 부각 못 받았는데 지금 하반기 때는 무조건 갈 거예요. 그래서 얘 선점 안 하면은 수익 이번 연도 수익 못 냅니다. 마지막 연도. 마지막 4분기 수익 못 냅니다. 하여튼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밑에 번호로 연락 주세요. 그리고 이 종목 진짜 물려서 힘들다 이런 한 종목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주식갱스터가 다 대응 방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